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우리강산 판매방 영상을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선보인 오 번 핑크 심비디움 이만 구천 원입니다. 지금 세 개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씩은 올라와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보면 또 하나가 더 척이 올라와서 세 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오 번 핑크 심비디움 이만 구천 원입니다. 사임당입니다. 사임당은 제가 늘 키가 커서 이거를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꽃님들, 오늘은 조금 작은 아이가 입고되었습니다. 삼 번 사임당 만 구천 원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꽃대가 두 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서 이렇게 또 한 대씩 다 올라오는 아이들 총 세 대입니다. 삼 번 사임당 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특마리송이 오늘 입고되었습니다. 특마리송 이만 오천 원입니다. 특마리송입니다. 보시면 아주 좋습니다. 특마리송, 어, 카틀레아 꽃 중에서 정말 또 킹 카틀레아도 예쁘지만 킹 마리송도 빼놓을 수 없이 예쁜 꽃이라고 하지요. 그리고 꽃도 굉장히 오래 가고요. 특마리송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모두 어, 화요일날 택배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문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너무 추운 관계로 저희가 이렇게 지연됨을 죄송합니다. 천리향 사천 원입니다. 천리향 사천 원입니다. 악스플라워, 악스플라워 얘네들 톡톡톡 여기서 지금 있는지 꽤 오래된 거 꽃님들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씩 이제 거, 터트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악스플라워, 소 악스플라워 팔천 원입니다. 소 악스플라워 팔천 원입니다. 말리향, 말리까지 향이 간다는 말리향 만 육천 원입니다. 말리향입니다. 만 육천 원이랍니다. 오늘도 또 새로운 아이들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꽃님들을. <laughs> 저쪽에는 또 천사가 음, 기다리고 있네요. 소 개나리 자스민, 소 개나리 자스민 아, 떨어뜨려졌어요. 오천 원입니다. 삼 번 긴기아 정말 꽃대 많은 거 꽃님들한테 늘 말씀드렸습니다. 물 저면관수 충분히 해주시면서 꽃대 정말 많습니다. 삼 번 긴기아 만 칠천 원입니다. 크리스마스 로즈, 노란색 크리스마스 로즈 이렇게 <laughs> 은방울꽃처럼 이렇게 고개 숙여 있네. 크리스마스 로즈 하나 있습니다. 이만 구천 원입니다. 오, 그리고 시클라멘이랍니다. 시클라멘 이렇게 얘는 대시클라멘입니다. 대시클라멘 얘 지금 꽃이 다 피면 얼마나 예쁠까 싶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꽃들도 안에 다글다글다글 정말 예뻐. 꽃님들 봐보세요. 우와, 엄청나게 들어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런데 꽃님들 이 아이들 정말 오래 키우, 오래 꽃 보시려면 약간 추운 곳에 두셔도 됩니다. 지금 여기 저희 헌, 온도 어, 칠 도 이 정도 되고 있습니다. 칠 도에서 어쩔 때는 오 도도 내려갈 때도 있지만 거의 칠 도에서 십 도 이렇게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대시클라멘 만 육천 원이랍니다. 엄청 큽니다. 대시클라멘. 대시클라멘 번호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아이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이 둘이 똑같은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자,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얘 둘이 똑같습니다. 이렇게, 아, 제가 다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자리를 이렇게 엄청 크죠? 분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대시클라멘 분 자리 좀 이동해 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합니다. 우리 강산꽃은 대시클라멘 만 육천 원이랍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골드케이스 노랑 사랑초 삼천 원입니다. 어, 우리 집에 와서 많이 컸어요. <laughs> 이제. 그리고 옐로우피쉬, 옐로우피쉬는 꽃이 어, 삼, 사 개월 정도 갑니다. 이 아이 이렇게 옐로우피쉬가 톡톡 터뜨리 꽃 봐보세요. 다 꽃 다글다글 달려 있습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린 아이템, 그린 아이템 이렇게 팔천 원입니다. 그린 아이템도 만나기 좀 어렵죠. 그냥 항리만 삼천 원입니다. 항리만. 그리고 밀리언 하트 이렇게 생긴 밀리언 하트 걸이 구천 원입니다. 미니 퍼플입니다. 정말 향기 좋은 미니 퍼플 꽃도 꽃님들 오래가지요. 칠 번 쌍대입니다. 쌍대 미니 퍼플은 잘 안 만나지는데 또 만나졌어요. 가격도 좋습니다. 미니 퍼플 이만 천 원입니다. 쌍대입니다. 이렇게 쌍대로 쌍대로 되어 있습니다.
또 이렇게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쌍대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꽃님들요? 쌍대입니다. 미니 퍼플 쌍대 꼭 이렇게 해주시던지 칠 번 이렇게 해주시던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만 천 원입니다. 만병초 이만 오천 원입니다. 만병초 이만 오천 원입니다. 버들마편초 오천 원입니다. 버들마편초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흑진주, 흑진주 지금 이렇게 꽃은 졌습니다. 그런데 꽃 이렇게 지금 현재 달려가고 있습니다. 다 또 꽃 이렇게 달려가고 있는 흑진주 이만 원입니다. 죽도석곡, 죽도석곡 삼만 오천 원입니다. 죽도석곡, 죽도석곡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만 오천 원입니다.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오, 고운 향장미 구천 원입니다. 향장미 구천 원입니다. 꽃도 다글다글 많이도 달려 있어요. 꽃 향장미 구천 원입니다. 삼관왕, 삼관왕 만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삼관왕 만 이천 원입니다. 음, 그리고 버켓러브 어, 오렌지 카틀레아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오렌지 카틀레아 두 개 각각 만 육천 원씩입니다. 버켓러브 만 이천 원입니다. 버켓러브 만 이천 원입니다. 황금천리향, 황금천리향 이만 원입니다. 황금천리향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 달려 있습니다. 이만 원입니다. 음, 그리고 삭소롬, 음, 삭소롬, 삭소롬 육천 원입니다. 삭소롬 육천 원입니다. 어, 그리고 보라싸리 만 구천 원입니다. 보라싸리 이렇게 있습니다. 보라싸리 만 구천 원입니다. 꽃 달려 있습니다. 어, 그리고 특 샤리베이비 이만 구천 원이랍니다. 초코향이 어, 이렇게 꽃이 피는 어우, 초코향 좋습니다. 에대가 아니라 네대입니다. 네대. 어, 한 지금 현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네대. 얘가 지금 에대에서도 이렇게 꽃이 하나가 네, 네 송이 이렇게 피었는데요. 얘가 다 피면 정말 향기 좋을 것입니다. 그래서 꽃 이번 예를 들어서 가족들 모였을 때 꽃 빨리 피고 싶다 그러시면 물 충분히 주시고요. 따뜻한 곳에 두시면 꽃이 빨리 핍니다. 그런데 오래오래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좀 차갑게 키우시면 좋겠습니다. 특, 네, 네, 샤리베이비 이만 구천 원입니다. 경엉 석곡, 거경석곡, 경영석곡 만 오천 원입니다. 별수국, 별수국입니다. 별수국 만 육천 원입니다. 별수국 만 육천 원입니다. 오, 그리고 너무나 기꼬꽃 예쁘지요. 꽃님들 기꼬꽃 정말 많이 달릴 거랍니다. 지금 이 아이들은 이제 막 성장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꽃님들 영양제 충분히 많이 주시고요. 어, 충분히 많이 주시고 햇빛 보게 해주시면서 기꼬꽃 향기 정말 좋습니다. 봐보세요. 꽃 정말 많이 달립니다. 오래 갑니다. 기꼬는. 기꼬 이만 원입니다. 아이트 개발, 아이트 개발. 어, 아이트 개발 <laughs> 여기 하나 있습니다. 만 천 원이랍니다. 핑크 개발도 만 천 원입니다. 그리고 대빨간 개발, 대빨간 개발 이렇게 큰 아이 하나 있습니다. 만 사천 원입니다. 구근입니다. 구근. 튤립은 다섯 달씩 들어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각각 튤립 칠천 원씩입니다. 그리고 비아시스 칠 번, 팔 번, 구 번, 수선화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이 아이들은 두 알씩 들었습니다. 각각 칠천 원씩이랍니다. 자, 너무나 예쁜 지금 이제 막 꽃 터트리려고 하는 엘 대호주매화 삼만 삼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화이트도 들어있고요. 핑크도 들어있는 이 아이는 밀레니엄이랍니다. 꽃들. 그리고 애목대입니다. 삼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일 번 칼란디움 칠천 원입니다. 오렌지 살구하고 핑크하고 약간 섞인 톤, 얘는 빨간 톤, 이렇게 오렌지 각, 아니 칼란디움 칠천 원입니다. 칠천 원입니다. 천사입니다. 천사. <laughs> 천사 꽃님들 이렇게 보시면 천사 애대도 있습니다. 두 대도 있습니다. 천사 봐보실까요? 애대. 애대입니다. 천사 애대 만 팔천 원, 두 대 이만 천 원입니다. 두 대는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안에 또 꽃이 들어 있습니다. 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다 들어 있습니다. 얘도 역시나 새순에 꽃 들어 있습니다. 얘도 역시나 새순, 새순에는 꽃 들어 있어서 두 대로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두 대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 에대 만 팔천 원, 쌍대 이만 천 원입니다. 에대 만 팔천 원, 쌍대 이만 천 원입니다. 겹 빨간 호주매화 만 삼천 원입니다. 겹 빨간 호주매화입니다. 겹 빨간 호주매화 만 삼천 원입니다. 음, 미니 긴기아, 미니 긴기아. <laughs> 너무 귀엽습니다. 이렇게 생긴 미니 긴기아 꽃 <laughs> 칠천 원입니다. 어, 오 번 핑크 심비디움 세 개 있습니다. 사임당 여섯 개 있습니다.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턱마리송, 턱마리송 이만 오천 원입니다. 턱마리송 이만 오천 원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십이월 십팔일 일요일 방송 가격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택배비는 사천 원입니다. 꼭 가격과 택배비 함께 계산해서 입금 부탁드립니다. 꽃주문은 문자로 받습니다. 문자로 주실 전화번호는 공일공 육이팔사 팔오팔 번이랍니다. 삼 번 사임당 만 구천 원, 턱마리송 이만 오천 원, 오 번 핑크 심비디움 이만 구천 원, 미니 긴기아 칠천 원, 켜보주매화 만 삼천 원, 일 번 칼란디움 칠천 원, 천사에대 만 팔천 원, 쌍대 이만 천 원, 구근 칠천 원, 대빨간 개발 한 개 있습니다. 만 사천 원, 핑크 하이 어, 핑크 한 개 있습니다. 개발 만 천 원, 하이트도 만 천 원, 기코 이만 원, 수국 만 육천 원, 경홍석곡 만 오천 원, 특 샤리베이비 이만 구천 원, 원더랜드도 마감됐습니다. 삭소롬 육천 원, 황금천리향 이만 원, 삼관왕 만 이천 원, 향장미 구천 원, 죽도석곡 삼만 오천 원, 버들만병초 오천 원, 만병초 이만 오천 원, 쌍대 미니 퍼플 이만 천 원, 오 번 심비디움 만 팔천 원, 아, 오 번 심비디움도 마감됐습니다. 옐로우피쉬 만 이천 원, 사랑초 삼천 원, 데이시클라멘 만 육천 원, 삼 번 긴기아 만 칠천 원, 소개나리 자스민 오천 원. 야생화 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